예술공간 연구소 스페이스 아도에서 아름다운 이야기 함께 걸어갈 길 시화전이 열렸습니다. 인천 중구는 송월동 동화마을을 방문하는 시민들에게 특색 있는 먹거리를 제공하기 위해 어린이 건강 먹거리 개발 메뉴 품평회를 개최했습니다. 인천시 중구가 고염나무골 다목적 구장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인천 중구 정신건강증진센터에서 시 독서 프로그램의 결과물을 나누는 아름다운 이야기 함께 걸어갈 길 시화전을 개최했습니다. 인천 중구 정신건강센터에서 만성질환을 앓고 있는 회원을 대상으로 이천십이 년부터 삼 년 동안 실시해온 시 독서치료 프로그램 결과물을 모아 아름다운 이야기 함께 걸어갈 길이라는 제목으로 시집을 출간하여 시화전을 함께 열었습니다. 이날 시화전은 정신건강증진센터 회원들과 가족, 자원봉사자들이 모여 이천십사 년 한 해를 되돌아보고 마무리할 수 있는 송년회를 겸해 진행됐습니다.
우리 회원들이 어떤 생각하는 힘을 길러주는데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는 게 돼요. 그래서 우리 자원봉사자 선생님께 도움으로 그동안 몇 년 동안 해온 거를 그 작품의 결과를 오늘 이렇게 시집도 처음으로 내보고 전시회를 하게 됐습니다.
만성질환자들의 재활을 돕기 위해 운영돼온 시치료 프로그램. 회원들은 성취감을 높이고 시와 기술 능력을 함양하는 기회가 됐습니다. 인천 중구보건소 관계자는 만성질환자들이 사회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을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북성동 특색 음식거리인 차이나타운의 확장에 따라 송월동 동화마을이 연계되면서 시민들에게 특색 있는 먹거리 제공을 위한 신메뉴 품평회가 개최됐습니다. 영양이 풍부하고 간단하게 조리해 부모와 아이가 함께 먹을 수 있는 어린이 건강 먹거리를 개발하기 위해 중구 내 음식 전문 기관들은 신데렐라 마차 단호박죽과 제크와 콩콩이 찐빵 등 아홉 종의 먹거리를 준비했습니다. 음식을 스토리텔링화해 어린이들에게 쉽게 다가가고 새로운 재미를 주기 위한 겁니다. 이번 품평회에서는 김홍섭 인천 중구청장을 비롯해 관련 공무원과 구의원, 외식업소 영업주와 주민뿐만 아니라 어린이들도 시식 행사에 참가했습니다. 인천 중구는 품평의 결과를 활용해 스토리가 있는 동화마을만의 먹거리를 개발해 음식관광 인프라를 구축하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인천시 중구가 운북동 구립 해송 노인요양원 옆에서 고염나무골 다목적 구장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열악한 영종지역 체육시설 인프라 확충을 위해 영종지역 주민의 의견을 반영한 다목적 구장을 조성하게 된 겁니다. 이날 행사에는 김홍섭 중구청장과 임관만 인천 중구의장을 비롯해 주민 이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고염나무골 다목적 구장은 천삼백육십팔 제곱미터의 규모로 배드민턴장 두 면과 게이트볼장 한 면, 풋살장 한 면과 사무실, 화장실 등의 부대시설을 갖추었습니다. 인천시 김홍섭 중구청장은 그동안 영종지역은 체육시설이 열악했는데 주민의 의견을 담은 다목적 구장이 생겨 기쁘다며 주민들이 구장을 잘 활용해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삶을 이어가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인천문화재단이 운영하는 복합문화공간 트라이볼에서 이천십오 년 일월 삼십일까지 마이크 윙 감독의 그림책 아이에스에스에이 원화 전시, 달, 밤 그리고 고양이 전이 무료로 개최됩니다. 인천 중구 월미공원에서 연말연시를 맞아 오는 삼십일일 오후 네 시와 내년 일월 일일 오전 여섯 시에 해넘이 해맞이 행사를 개최합니다. 한국이민사박물관은 개관 육 주년 및 고려인 이주 백오십 주년을 기념하여 오는 구월 일일부터 이천십오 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특별전 황무지에서 지켜낸 민족혼을 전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연말 연시를 맞아 이천십사 년도 문화누리카드 이용자를 대상으로 연말 특별 할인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인천 중구는 오는 십이월 삼십일까지 이천십오 년도 일 단계 공공근로사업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인천 중구 일자리 경제과 일자리 지원팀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방송통신위원회 인천 시청자 미디어센터가 미디어 체험 프로그램 온에어를 시작합니다. 연령대 계층 구분 없이 시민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모든 체험은 무료로 진행됩니다.